안녕하세요. 오케이데브티비 Kenu Heo 강남입니다. 예. 어, 스프링 부트는 어플리케이션으로 시작을 하죠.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어, 피에스브이엠이라고 해서 음, Public Static Void Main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어, 일단은 간단한 것도 어, 그 사이즈가 좀 돼요. 일단 보시면 예, 어, 예, 여기에서 기본 앱을 한번 생성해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어, 사 점 영이 지금 음, 기, 기본으로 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Java, Kotlin, Groovy, 그 다음에 저는 Maven을 좋아해서 Maven을 주로 사용합니다. 예, 웹이라고 하면 Spring Web 이렇게 뜨고요. 예, 일단은 이렇게 하고 어, DevTools를 이렇게 예, 추가하면 음, 재시작은 거의 자동으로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 받았고요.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에 cd 다운로드 받았고 그 다음에 데모로 들어가서요. 예. 서프로 시작을 할게요. 음. 예, 코드는 hello밖에 없어요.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되고 어 hello도 없네. <laughs> 음, 음, 그 hello world 추가해줘. 아, 이렇게 해주면 <clears throat> 음. 아이, 예, 개수 체란이 아, 좀, 아, 약간은 좀 다른 걸로 해볼게요. 예. 서즈 말투가 아니라 어, made 예, 예, 이렇게 바꿨습니다. 예. <laughs> 개수체 계속 보니까 킹받아서 그렇습니다. 음. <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아, 예, Hello World를 시스템, 아, 어, 시스템 말고 외부로 이렇게 요청을 하면 예, 예, 나오죠. REST controller 이렇게 되고 예, 시스템 말고라고 했으니까 예, 어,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예. 어, mvn spring boot run 이렇게 하면 얘는 또 몇 버전인가요? <laughs> 예. <clears throat> 이렇게 다운로드 받았고 실행이 됐습니다. 브라우저에서 확인을 하면 예, localhost 팔공팔공 Hello World 나왔습니다. 예, 어, 여기에서 <clears throat> 어, 타겟 폴더에 가면 음, 그 mvn 음, 패키지 이렇게 해주면 패키지가 만들어집니다. 예. jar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리지널이 있습니다. 여기 cd target으로 가서 타겟에서 어, 예. 음, 자바 어, jar 음, 음, 잠깐만요. 예, 여기 보시면 어, 예. <clears throat> 어, 십구 메가짜리고요. 그 다음에 삼 점 삼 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리지널은 예, jar로 내용을 볼 수 있어요. TVF 하고요. 그 다음에 예, 오리지널 이렇게 해주면 <coughs> 예, 클래스랑 이렇게 property form 예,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오리지널을 빼고 보면 예, 예, jar 파일들이 이렇게 쭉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Jakarta Annotation 삼 점 영영, 그 다음에 스프링 부트 Jackson 사 점 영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자바 마이너스 jar, 그 다음에 예, 어, 예, 클래스도 이렇게 막 들어가 있고요. Demo jar 이렇게 해주면 어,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예, 컨트롤 C 하고 다시 하면 이렇게 예, 서버가 꺼졌, 꺼졌죠. 요거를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예. 어, 일단은 어, git init 하고요. 그 다음에 어, vi 점 git ignore target target 이렇게 놓고요. 예. 아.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음. 어, 이거 들어가면 안 되는데. <laughs> 잠깐만요. 점 git ignore target 들어갔는데 왜 이거는 이렇게 되죠? 아, 음, change. 예. 아, 타겟이 오타는 없는데. 아, 껐다 킬게요. 어, 아직도 있네요. 잠깐만. 아, 예, 이렇게 하면 예, 줄어듭니다. 어, 일단은 요거 빼고요. 예. 그 다음에 이것도 빼고, 예. 타겟이 잔뜩 들어가 있네요. 이게 왜 이러지? <laughs> 어, 타겟으로 되어 있는 거는 다 일단 지워 보겠습니다.
예. 어, 이 뭐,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예, 이것도 지우고 예, 여기에 메인에 예, 데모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REST controller에서 bean이죠. 예, bean 이렇게 있고 예, 어, mvn clean 하면 타겟 폴더가 없어집니다. <clears throat> 네, 없어졌고요. 그 다음에 mvn package 이렇게 해주면 다시 타겟 폴더 생성되고 이렇게 나오고 어, 만들어집니다. 예, mvn wrapper 이것도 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점 음, mvn 이렇게 해주면 어, 빠지고 예. 그 다음에 git attribute는 이렇게 나오네요. 음, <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음, 오늘의 핵심인데요. 오늘의 핵심은 폼점에서 예. 어, 이 테스트 클래스 말고 jar를 이렇게 보면 어, mv 어, jar 음, 위로 올리고요. 그 다음에 예, 여기에 예, jar 예, 요것도 추가를 해야 되겠죠. 예. 그러면 빠지고 그 다음에 pom 점 엑스엠엘에서 이거를 어, 예. <clears throat> 음, 데모 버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packaging이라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은 이거거든요. mvn <clears throat> clear 어, clean 이렇게 해주면 <clears throat> 아, 없어지고 그 다음에 packaging 이렇게 해주면 예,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삼 초밖에 안 걸렸어요.
어, 자바 웹 프로그래머님 안녕하세요. 예, 예. 어, 아까 ignore 위치가 아, 그 서브 폴더에 있어서 그랬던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됐습니다. 음, 예, 여기에서 이제 이거를 war로 바꿔보겠습니다. 예, 여기 ls altr target 이렇게 해주면 예, 일구육 일팔삼공칠 이렇게 나왔는데 어, ll 이렇게 해주면 ls altr 이렇게 해주면 일구육 어, 어, 좀 다르네요. 예, 일구육 일팔삼공칠하고 그 다음에 일구육 일팔 어, 이구사 <clears throat> 용량이 조금 줄었네요. 이거를 이제 war로 바꾸면 어떻게 되는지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mvn clean, 그 다음에 mvn spring boot run 하면 war를 바꿨는데 에, 동작을 합니다. 예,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C 눌러서 어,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mvn package. 예, 이렇게 나왔고 음, 음, mv 그 다음에 타겟에 에, jar demo 자, war죠. 예, 요거를 이쪽으로 옮기고요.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음, 어, 어, mv 음, 타겟의 war를 여기로. 예. 어? 아, mv demo 예, 여기로. 그러면 war랑 jar랑 이렇게 있거든요. 예, jar하고 war 이렇게 있는데 <clears throat> jar 어, tvf 그 다음에 데모 요거를 음, diff 점 엠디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cat diff 이렇게 <clears throat> 어 이게 안 되는구나. 예. 하나씩 해야 되겠네요.
예, 마이너스 jar jar 점 엠디. 그 다음에 war, 예, 그 다음에 코드 는 여기 있으니까요. 일단은 여기에서 jar하고 그 다음에 war하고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어, 어, 그게 없나? <clears throat> compare가 왜 안 나오죠? 예. <clears throat> 일단은 뭐 예, 어, 설치를 좀 해, 해야 될 것 같아요. Diff 폴더, 예. 폴더 diff도 있는데 jar하고 와, war하고 어, 왜 안 나오지? 아, 예, 여기 있네요. 예. 예, 컨, 컨트롤 B 눌러서 이렇게 예, 예, 이렇게 비교가 됩니다. 예. 예, 이렇게 예, 보여지고요. <clears throat> 예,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어, 지금 여기는 똑같은 부분이고요. 차이점 나오는 부분이 이렇게 바뀝니다. 예, boot 인프는 다 없어지고 어, 여기 예, 이런 식으로 어, 차이가 보입니다. 어, war 쪽은 웹 어플리케이션에 따라서 이렇게 라이브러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Boot는 boot 인프라는 게 있어서 음, 이게 이제 예, 그 지켜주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Tomcat embed core 이렇게 나오고 Tomcat embed 쭉 나오고 스프링 부트 나오고, 근데 war 쪽에는 없어요. 예. 그리고 war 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죠. 스프링 부트, Tomcat, 뭐 에이오피 이런 식으로 lib 쪽에 다 들어가서 음, WAR 파일로도 이렇게 실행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예, 그 WAR 파일을 Tomcat에 이렇게 올려서 실행할 수도 있어요. 어, 음, dev에 톰, 아, 아파치 어, 예, cd Tomcats에 cd Tomcats 어, cd Apache Tomcat <clears throat> 십일. 예, 여기에 bin에 startup에서 실행을 하면 Tomcat이 뜹니다. Tomcat이 뜨면 localhost 팔공팔공 하면 Tomcat 떴죠. 그 다음에 음, cp 어, 여기 위치가 pwd 예. <clears throat> cp <clears throat> demo에 demo war를 어, 데모 어, ok dev tv war 이렇게 복사를 하면 여기에 이렇게 뜹니다. 어, 슬래시 ok dev tv. 어, 아, mv ok dev tv를 어, web apps로 보내야 됩니다. 예, 이렇게 하면 압축이 풀리고 이렇게 하면 야, <laughs> 예, 로그를 한번 볼게요. 예, 어, <clears throat> 음, 음, 어허, 예, batch를 하고 이렇게 되는데, 아, 알 수 없는 버전 문자열. 예, 이렇게 물어보면 아, 버전, 버전 이슈군요. 예. <clears throat> 음, 예. 일단은 뭐 hello 띄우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인가 싶죠. 예. 어, Windsurf에서 메인에 여기 딱 보시면 어, 뭐 안 될 게 없는데, 예. 일단은 버전을 좀 낮춰 보겠습니다. 예. 음, cd 점점 cd 구 점 영, 예. cp, 예. web war를 어, web apps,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구 점 영, 예, 여기에 bin shutdown 하고요. 그 다음에 cd 마이너스 cd 구 점 영으로 들어가서, 예, bin의 startup, 예. 그러면 역시 안 되네요. <laughs> 뭐가 문제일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clears throat> 네, 웹 어플리케이션을 이렇게, 예. 음, 어, 어, 여기 없네요. 오케이데브티비 web apps에 없나? 아, 있는데. 예. 여기 war가 있으면 여기 생기거든요. 근데 안 돌아간다. 음, 뭐 일단은 중요한 거는 뭐, 예. 어, 일단 디렉토리 차이 비교였습니다. 예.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일부터 이제 십이월 둘째 주 시작되는데요. 좋은 일 많으시길 바랍니다. 예, 이상 오케이데브티비 Kenu Heo 광남이었습니다.